라일 라쿤스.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아, 여기도 좋네. 의자도 많고 엄청 많아.
아, 높아, 높아.
아, 뭐 하는 거예요?
홈런에 대한 욕심이 있어.
자, 화이팅, 화이팅!
못생겨서 그래.
네, 그런 하지 마.
핵폭하는 거 아니다.
아, 아이씨, 했었어야 되는데.
타격에 타격 투수가 타격에 이제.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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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바로 베이스 밟아, 베이스 밟아.
아니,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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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아, 알았어. 변화구 좋아, 변화구 좋아.
아, 이거 했었어야 돼.
뭘?
시작은 뭐? 시작은.
아이, 알람, 이제 알람 전화 벨소리 아니야?
아씨, 어디 갔어?
형 반대로 반대로.
나이스.
좀 넓게 보는 것 같아.
아우.
높아, 높아.
자, 강한 2번 갑시다. 강한 2번.
발 빠른 예현이 형.
아.
아, 역시 예현이 형 발 빨라. 어디 갔죠?
보내기 보내기.
예현이 형 이리 왔어. MBC.
야, 거기 쇼핑하지 마.
아,
좋아야 될 것 같잖아. 일단 공수기도 했다고 나가래.
딱 하고 시작했어야 돼.
나이스.
하고 시작했어야 돼.
여기는 이화 부장입니다. 한번 나와야지.
어, 언제 들어있어?
삼진 당했어.
삼진 당했다.
가방 그러면은 아,
형, 낮아, 낮아. 몸이 낮아.
아, 나랑 저기 동욱이만
정함 8번.
아, 네 앞에 동욱이야. 어, 네 앞에 동욱이.
그렇지!
그렇지!
예!
나이스!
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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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형, 일로 가야 돼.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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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가 크거든요. 4번, 5번 나구나.
야, 햄스 준비해, 햄스 준비해, 햄스. 햄스 준비해. 드디어 나간다, 햄스 라인.
이재용 화이팅!
빰빰빰빰빰빰빰빰.
오, 야, 위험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위험했다.
안 떨어졌어.
나
밟고 있어, 밟고 있어. 계속 밟고 있어.
안 떨어졌어. 에이, 손 떨어져.
돌아 들어가는 거야. 아니,
잘한다. 그래, 잘 봐. 2루. 뒤에 유격수 잘 보고 발소리 잘 듣고 2루수만 보면 돼. 2루수만.
그러게, 맞아. 그 들어가네. 아니, 그 어떤 어이없는 하늘 도끼질 하더라. 공이 그렇게 안 빨라서. 맞아. 팀 기록보니까 공격 비율이 많아서.
아하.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근데
그렇지, 우리 삼진 없어. 무조건 쳐야 돼. 잘했다.
내고 나가, 내고 나가.
그렇지. 잘 흔든다. 잘 흔든다. 야, 좀 더 뒤에서 밟어. 좀 더 뒤에 하나 더 있어. 밟는 거. 안 하고 떨어진 거 친다. 아, 잘 봤다. 잘 봤다.
동아리 잘한다.
잘 봤다. 잘 봤다.
벌 이제 아니야.
리드 해야지.
오아리 되나요? 오아리? 동아리?
그때는 다 생각할 수 없어.
Nice!
아, 잘 봤어, 잘 봤어.
Nice 쓰리볼.
그렇지.
포볼도 안타다.
야, 짚고 오면 때리는 거야. 기다린 거 없어. 윤이 뛰어라.
아이, 형 딱 들어가면 이제 딱 준비해야 돼 이제. 지금 떴어.
아이고.
아! 그렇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포볼.
늦었어, 늦었어.
Nice, nice.
안 뛰어 윤희는.
아.
가다 말지 왜?
포볼이니까.
Nice 보볼.
Nice nice.
네가 뛰었어야지 2루로 뛸 수 있단 말이야. 뛰었어야 되는데.
포볼에도 못 뛰어요?
어?
뛰어야지. 공 빠지면 뛰어야지.
인플레이야.
공이 빠졌잖아.
인플레이야, 인플레이.
인플레이 그냥.
튕겨서 왔으니까.
데드볼만 타임이고.
그지. 공이 어디에
아, 스트라이크일 때만 뛰는 줄 알았어.
그 날아오지 이제.
아니야, 아니야.
공은 무조건 살아있는 거야. 항상. 타이밍 놓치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일단 공 휘두르면 돼.
둘이 눈 맞추고 뛰어.
공이 좀 돌아가더라도 공이 포수보다 멀리 딱 아까처럼 손목 갔으니까. 아! 욕심이야, 욕심이야 했어, 욕심이야 했어.
그거 아까 내가 흔들렸어. 나 똑같아.
맞아. 같은 코스야. 높은 공이야.
어처구니가 없었지.
또 왔어. 솔직히 원피스가 세이브를 못 챙겨가지고. 나 이것 때문에 준 거예요? 알림 기름으로?
뭐야?
저격 들어갔는데.
삼촌 없으니까 공 끝까지 안 보네.
네.
잘 던지네.
Nice nice.
골, 골, 골! 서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윤희 센스 없게 공 안 돌리고 투수 줬어. <laughs> 진짜 멋있게 돌려야지. 아, 그렇지. 아.
자자자. 자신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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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희를 믿어, 윤희를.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나이스. 아우.
아우 나. 야, 공을 편히 던져.
나이스. 야, 동호 잘했다. 야. 와, 씨. 오, 야.
시간에서 1년 던지는 건데.
어.
그래서 제대로. 자, 투아웃이야, 투아웃!
나이스! 와! 와! 깔끔해! 나이스! 나이스! 아!
으아!
잘했다, 야, 본능적으로 좋았어. 좋아. 그래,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지난이 오지 마!
좋아.
지난이 오지 마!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얼른 와.
좋아.
형 얼른 와.